자, 안녕하세요, 론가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저탄수 고지방 식단인데, 그 저탄수 고지방 식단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면 누군가는 건강에 좋은 식단이라고 하면서 건강에 좋다는 근거를 제시하고, 누군가는 건강에 좋지 않은 식단이라고 하면서 건강에 좋지 않다는 근거를 제시를 하죠. 자, 서로 반대되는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 말이 맞는 건지 좀 혼란스러운데, 왜 이런 혼란이 생기냐 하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 특정한 하나의 식단을 가리킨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사실 저탄수 고지방 식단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라는 거는 탄수화물로 얻는 칼로리보다 지방으로 얻는 칼로리가 높은 식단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조건을 충족하는 식단은 모두 저탄수 고지방 식단에 해당해요. 그러니까 이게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라는 굉장히 큰 개념이 있고 그 안에 여러 종류의 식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탄수화물 10g을 먹고 지방을 100g 먹는 식단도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고, 탄수화물 100g 먹고 지방을 50g 먹는 식단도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 맞아요.
탄수화물 100g, 지방 50g은 탄수화물이 더 많은데요.
자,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라는 거는 탄수화물로 얻는 칼로리보다 지방으로 얻는 칼로리가 높은 식단이라고 했습니다. 탄수화물은 1g당 4kcal고 지방은 1g당 9kcal죠. 탄수화물 100g은 400kcal고 지방 50g은 450kcal인데 탄수화물 400kcal보다 지방 450kcal가 높기 때문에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 맞아요.
탄수화물을 100g이나 먹는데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라고요? 저탄수 고지방 식단은 몸을 ketosis 상태로 만드는 식단 아닌가요? 탄수화물을 30g 이하로 제한해야 ketosis 상태가 될 수 있을 텐데.
자, 몸을 ketosis 상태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는 키토제닉 식단의 조건입니다. 저탄수 고지방 식단 중에서 키토제닉 식단이 있는 건 맞지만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저탄수 고지방 식단에는 여러 가지 식단이 있기 때문에 키토제닉 식단의 조건을 충족하지 않는다고 해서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 아니라고 할 수는 없어요. 자, 이해하기 쉽게 예를 좀 들어드리면 나라와 도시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한국이라는 나라에는 서울이라는 도시도 있고 부산이라는 도시도 있어요. 자, 서울도 한국이고 부산도 한국이죠. 그런데 서울과 부산은 서로 다른 도시예요. 근데 서울과 똑같지 않다고 해서 부산은 한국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처럼 키토제닉 식단의 조건과 똑같지 않다고 해서 저탄수 고지방 식단의 기본 조건을 충족하는 식단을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 아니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자, 실제로 한국에서 유명한 저탄수 고지방 식단으로는 키토제닉, 앳킨스, 펠리오 이렇게 세 가지 식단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식단은 모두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고, 저탄수 고지방 식단으로 검색하면 세 가지 식단에 대한 정보가 섞여서 나오는데 이 세 식단은 전부 다른 식단이에요. 각 식단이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좀 해드리면, 앳킨스 식단은 탄수화물을 제한했다가 먹는 양을 조금씩 늘리는 식단입니다. 식단을 시작한 첫 일주일 동안은 탄수화물 섭취량을 10g 이하로 제한을 해요. 탄수화물을 거의 안 먹는 생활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탄수화물이 부족해지면서 두통, 무기력증, 피부발진 같은 다양한 부작용이 생깁니다. 이런 상태를 의도적으로 유도한 다음에 2주차부터는 탄수화물 섭취량을 점진적으로 높여서 식단을 구성을 해요. 탄수화물 섭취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탄수화물 부족으로 인한 부작용은 점점 줄어들겠죠. 탄수화물을 점점 늘리다 보면 탄수화물 부족 증상이 사라지는 지점이 생기는데 그 지점에 탄수화물 양을 찾는 게 목적인 식단이에요.
자, 왜 이렇게 하냐면 비만이 되는 원인이 탄수화물 과잉 섭취에 있다고 보고, 그러면 탄수화물을 적게 먹을수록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데, 그렇다고 탄수화물을 너무 적게 먹으면 몸에 부작용이 생기니까 몸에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 탄수화물 최소 섭취량을 찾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마다 체지방량, 근육량, 활동량, 운동량에 달라서 필요한 탄수화물량은 모두 다르고 모든 사람에게 일괄적으로 얼마만큼 먹어라 라고 하는 건 오류가 있으니까 내 몸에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 최소한의 탄수화물 섭취량을 찾아서 딱 그만큼을 먹는 걸 목표로 하는 식단이에요. 자, 두 번째, 펠리오 식단은 탄수화물 섭취량에 대한 제한은 전혀 없고요. 대신에 먹는 음식의 종류를 제한하는 식단입니다. 자, 현대 인류는 곡식을 주식으로 먹고 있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농경이라는 인위적인 개입으로 대량 재배가 가능해졌기 때문이고, 농경이 없던 시대의 주식은 사냥으로 얻은 고기와 채집으로 얻은 야채, 과일이었죠. 원래 인류가 먹고 있지 않던 음식을 먹어서 여러가지 건강 문제가 생기고 있으니까 원래 인류가 먹던 음식으로 돌아가자는 식단이에요. 실제로 최근에는 비만의 원인이 쌀과 밀 같은 곡식에 있다라는 의견도 되게 많고, 현대인의 대다수가 우유를 소화시키지 못하는 유당불내증을 가지고 있고 가공품으로 인해서 건강이 나빠진다는 이야기도 많죠. 자, 그래서 이런 음식을 먹지 말고 원래 인류가 먹던 고기, 야채, 과일을 먹고, 이때 먹는 고기도 사료를 먹이고 가둬서 키운 고기가 아니라 원래 그 고기가 먹던 것을 먹이고 방목해서 키운 고기를 먹고 야채와 과일은 유기농으로 먹자는 식단이에요. 그리고 이런 식단을 다이어트로 잠깐 하는 게 아니라 평생 동안 유지하자는 거죠. 왜냐하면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으면 다시 건강이 나빠지니까 그런 음식을 먹지 말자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 식단이라기보다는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는 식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신처럼 먹는다고 해서 원신 식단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구석기 시대처럼 먹는다고 해서 구석기 식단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식단이에요. 자, 세 번째, 키토제닉 식단은 의도적으로 탄수화물 부족 증상을 유도하는 식단이에요. 앳킨스 식단과 조금 비슷한데, 앳킨스 식단 같은 경우에는 탄수화물 부족 증상을 유도하고 그게 없어지는 지점을 찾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런데 키토제닉 식단은 탄수화물 부족 상태를 만들고 그걸 그대로 유지하는 게 목적이에요. 자, 사람 몸에 있는 기관 중에 일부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탄수화물만 에너지로 사용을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뇌가 있죠. 뇌 같은 경우에는 탄수화물로 만든 포도당을 에너지로 사용을 하는데, 몸에 탄수화물이 부족하게 되면 뇌가 사용할 포도당이 없고, 자, 이렇게 되면 포도당의 대체제를 지방과 단백질을 뽑아내서 사용하기 시작을 해요. 자, 이 과정에서 케톤이라는 부산물이 생기는데, 몸에서 케톤이 만들어지는 상태를 ketosis 상태라고 말하고, 이 ketosis 상태를 유지하는 게 키토제닉 식단의 목적인 거야. 자, 그래서 케톤 식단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ketosis 식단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아까 앳킨스 식단 이야기를 할 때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부작용이 있다면서요. 그런데 왜 일부러 탄수화물을 부족하게 만드는 거죠?
자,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사용하던 기관에게 체지방을 사용하도록 강요하기 위해서요. 원래 체지방을 사용하지 않던 기관이 체지방을 에너지로 사용을 하면 그만큼 체지방이 빠르게 줄어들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부작용이 있긴 하지만 그런 부작용을 감안하고 하는 식단이고, 그런 부작용이 너무 심해지지 않도록 단기간만 하는 식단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키토제닉은 몸의 탄수화물 부족 증상을 의도적으로 유도하는 식단이고, 앳킨스는 탄수화물 부족 증상이 생기지 않는 최소한의 탄수화물 섭취량을 찾는 식단이고, 펠리오는 탄수화물 섭취량의 제한 자체가 없는 식단이에요. 자, 이 세 가지 식단은 완전히 다르죠. 그런데 세 개 전부 저탄수 고지방 식단에 해당돼요. 자, 그리고 저탄수 고지방 식단이 이 세 가지 식단만 있는 게 아니고 기본적인 조건을 충족하면서 거기에 다른 조건이 추가된 식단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탄수 고지방 식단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탄수 고지방 식단은 하나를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걸 아셔야 되고요. 각각의 식단을 구분하시려고 해야 돼요. 만약에 이걸 구분하지 않을 경우에는 두 개 이상의 식단을 합쳐서 이상한 혼종 식단을 만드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리고 그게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두 개의 식단이 섞여서 만들어진 혼종 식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영상이 두 개가 나가고 있을 텐데 다음 영상이 완성되면 오른쪽에 나오도록 해두겠습니다. 오른쪽 영상이 저탄수 고지방 식단 2부 영상이 아니라면 아직 영상을 만드는 중이니까 며칠만 좀 기다려 주시고요. 이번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